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삼 단 진화 대전쟁 악마 소환 소년 사토루 삼 단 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지금 제가 그 저번에 했던 그 필리버스터 때문에 약간 좀 어지럼증이 <laughs> 어, 구토 증상과 함께 어지럼증이 좀 나와서 어, 이제 사토루가 떡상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일단 사토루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토루 떡상시안. 그래서 사토루로 힐링을 하겠다. 필리버스터 보고 베린 눈 사토루로 정화하겠다. 이런 말이야. 세계의 구세주가 되기 위해 악마에게 약한 소년, 강한 정의감으로 소환수를 불러내는 자유자재로 조종한다. 반드시 악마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원벌이 벌이 범위 공격 진화. 악마 소환 소년 사토루, 세계의 구세주로 목표로 싸우는 악마 소환사 소년. 악마 계약의 대가인 어둠의 마음을 정의감으로 누르다. 반드시 악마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그렇군요. 어, 막상 이 단 때까지만 해도 물론 쓰긴 썼습니다. 어, 악마적에 대항하는 캐릭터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더구나 쉴드 브레이커, 음, 쉴드 브레이커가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쓰긴 썼는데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좀 약하고 어, 금방 죽고 막 요, 요런 약간 여리여리한 어, 요런 느낌 좀 받아서 애용하지는 않았는데, 급할 때 쓰지 애용하지는 않았거든요. 떡상을 했다 그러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빌 헌터 사토루, 사명태의 진화로 체력이 상승, 게다가 쉴드를 뚫어버릴 확률이 상승하고 반드시 날려버리는 능력 획득. 음... 날려버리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개인적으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 날려버리는 건 좋아하지 않는데 어쨌든 염색을 했군요. 이 자식 양아치가 됐구만. 진화 먹어라. 악마계 영웅이 되어라. 각샹. 그렇군요. 데빌 헌터 사토루. 와하, 양아치가 되어버린 사토루입니다. 아치아치 양아치. 뾰롱. 데빌 헌터 사토루, 악마의 왕을 복종시켜 세계의 정점에 군림한 소년. 고양이들을 지키기 위한 사토루의 싸움은 지금부터다. 반드시 악마를 날려버리고 움직임을 느리게 하는 원거리 범위 공격. 그렇군요. 이 녀석을 쓰기 위해서 어디로 가느냐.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아직 안 다쳤지. 다치지 않았겠지. 악달의 스테이지. 뿅 복사. 필버 꺼져. 어. 자, 사토루 삼진으로 뾰롱. 어? 양콤보 도감이 생겼네요. 어, 느리게 효과 up 되네. 와, 느리게 한다 효과 up 돼. 와, up돼요? 어, 아, 죄송합니다. 어. 어, 냥콤보가 생겼고요. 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악달에 한번, 제가 이거 깰 때 조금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어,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과연 삼 단 진화하고 사토루를 썼을 때는 얼마나 빨라질 수 있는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안드로메다. 어, 가보자고. 보자 보자 가보자. 음. 속속속 악마의 속삭임. 사토루가 양아치가 됐대. 삼 단 진화가 돼서 개떡상을 했대. 한번 맞아볼까? 보자 보자 맞아보자.
토로토로 사토루. 그렇지만 이거 정석대로, 아, 정석이 아니고 제가 하던 방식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요, 그냥 했다가는 또 못 깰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악마 악달의 씨앗 주는 소중한 스테이지라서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삼천육백 원. 일단 가격도 저렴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어, 쿨타임도 꽤 빠른 편이에요. 아우, 사토루 안 보인다. 야, 아씨, 사토루 안 보이는데? 간다. 머리 염색은 했지만 걸음걸이는 참 찐따 같군요. 앙 사토루 보여줘! 야! 와! 밀어버린다. 와, 밀어버린다 효과는 여기서 좋은데? 악달에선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 와! 와우! 뭐야, 느낌이 달라졌어. 애가 파워가 좀 세진 느낌인데? 와우! 사토루 뭐야? 사토루! 와우! 와우! 사토루 지렸는데? 아, 실부 깨는 게 근데 아직도 조금 약간 실부 깨는 게 약간 어, 어 사토루 어 안 죽었어. 와. 와우! 사토루 뭐야? 느낌이 달라, 느낌이. 어. 느낌이 다르네요. 더군다나 열파 무효, 무효라는 게 와우. <gasps> 사토루가 저걸 잡아버리네. 와. 어, 떡상 인정. 어, 개떡상 인정. 미쳐버렸고요. 와. 느낌이 달라. 그럼 완전히 막 이쑤시개에서 갑자기 막 핫바가 됐네. 어. 와, 사토루 뭐염? 와, 필버보다 이거 보니까 그냥 와, 이게 삼 단 진화지. 와, 와우, 와우. 사토루만 가지고 깰 만한 스테이지는 없나요? 악마만 있는 스테이지 그런 거 없나? 어. 이렇게 보기에는 좀 너무 뭔가 어 그래도 아무튼 이렇게 섞어서 썼는데도 괜찮은데 어 단독으로 막 후드려 팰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는 없나? 좀 아쉽지만 그런 스테이지가 없다면 이제 여기서 맞춰야겠네요. 어쨌든 좋아 보입니다. 굉장히 좋아 보이고 어, 후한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아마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악마 스테이지는 무조건 쓸 것 같은데 이제 사토루. 와우, 여기까지 이쑤시개였단 말이야. 어. 와우, 좋아요. 이 앙다문 거 봐.
아, 여기도 앙 다물었구나. 아, 여기도 앙 다물었네? 아, 그냥 염색만 <laughs> 염색만 했을 뿐. 어, 그렇군요. 염색만 했을 뿐, 어, 거시기, 거시기하다. 그렇습니다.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체력 삼만 육천오백오십에서 사만 천육백오십으로 늘어났습니다. 약 오천 가까이 체력을 늘려줬고요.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아까 한 달 더 버텼, 더 버텼구나. 어, 원래 악달에서 두 번 맞으면 죽어버리거든. 근데 어, 한 번 더 버틴 거 봐서는 체력이 늘어나서 그런 듯. 어, 공격력 이만 팔천이백이십 똑같습니다. 어, 근데 더 세진 것 같던데? 그거는 쉴드 브레이커를 깨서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 어, 와. 공속 팔 초 똑같고요. 쿨 타임 팔십사 초 똑같습니다. 쿨 타임도 아주 빠른 편이에요. 어, 이 정도면 아주 빠른다기보다는 아무튼 빠른 편에 속한다. 어, 요것도 괜찮고, 음, 삼천육백 원 가격도 저렴합니다. 어, 좋습니다. 어, 움직임을 늦추고 푹 튄다. <laughs> 어, 번역이 좀 웃기게 돼 있네요. 푹 튀고, 어, 푹 하면 튀고, 어, 움직임을 멈추고 범위 공격에 아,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늘었군요. 어, 엄청난 떡상 씨알. 백 퍼센트였다면 더 좋았겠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개사기가 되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악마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열파무효까지 가지고 있는 아주 훌륭하게 성장한 우리의 사토루입니다. 아주 좋네요. 자, 그러면 그래, 오십 레벨 한번 찍어볼까? 내가 어차피 얘는 오십 레벨 찍을 것 같은데. 짠. 뭐야? 왜 공격력은 안 나오는 거죠? 오류 버그인가? 사십. 어? 난 오십. 난 뭐야? <laughs> 오류가 났나? 어. 에, 뭐 어쨌든 에, 뭐 그렇다 이 말이야. 어. <laughs> 뭐 이거 댓글에다가 다 설명해 주실 거라 이 말이야. 어, 다 설명해 주실 거다 어, 라고 말씀드리면서 사토루 아주 좋네요. 어, 악마 상대할 게 되게 별로 없었는데 어, 요렇게 어, 사토루를 어, 아주 이쁘게 어, 삼 단 진화를 만들어 주셨다는 소식에 너무 감사히 삼 단 진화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다음 또 삼 단 진화에서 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다음 삼 단 진화에서 만나요. 유배.